건강은 좋은 음식과 좋은 물을 마시는 것에서 시작한다. 자, 건강은 어디에 시작한다고요? 좋은 음식과 좋은 물을 마시는 걸 시작해요. 그리고 음식과 물의 오염으로 인해서 사실 국가적인 대책이 필요해졌어요. 그래서 정수기가 만들어지고. 근데 이제 이 자기 활성수로 처리된 힘을 가진 자화활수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화활수 물을 마시면 건강해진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력에 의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냐면 충전을 받아요. 충전을. 우리 몸이 충전받는다고요. 그래서 지금은요, 땅의 자력을 많이 얻을수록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땅의 자력을 많이 얻을수록. 시멘트보다는 흙이 좋은 이유가 자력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신발보다는 맨발이 좋은 이유가 자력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황토 흙 위나 바닷가 모래 위나 그런데 찐득이 쥐만 조심하시면 돗자리를 깔고 누워서 있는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럼 몸이 자력을 받는 거예요. 자, 그리고 왜 이 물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지를 말씀드릴게요. 물의 크기를 클러스라고 보통 말합니다. 물 속에 있는 산소는 용존산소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염소, 클로리칼키, 아니면 세탁제, 농약, 방부제, 암모니아 등 수많은 화학 물질들이 물 분자 클러스터 사이에 끼어들면서 오염이 돼요. 여러분 그냥 순수한 물에 무엇이 끼어들면서 이런 그 오염 물질들이 염소도 마찬가지예요. 파란색과 빨간색, 우리 보통 마이너스 플러스극 있죠. 그거 다 아시죠? 네, N극, S극. 근데 이게 자석이에요. 같은 극끼리 하면 밀려나가고 다른 거가 하면 붙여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오염이 되어 있는 물을 클러스터가 크다라고 보통 말을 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 물을 마시는데 넘어가기 되게 힘들어요. 여기에는 반드시 오염이 되어 있거나 미네랄 분조가 커 있거나 물이 활성화되지 않은 물이에요. 그런 물은 목에서 잘 안 넘어가요. 진짜 좋은 물은요, 연수면서 잘 넘어가면서 미네랄이 있으면 진짜 좋은 물이에요. 그러면서 깨끗하면. 이걸 다 갖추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미네랄이 많으면 안 넘어가고 깨끗하면 잘 넘어가는데 거긴 또 미네랄이 없고. 자, 이런 물들을 하나하나를 고를 수 있지만 어떤 분들 그러면 이 물하고 이 물하고 섞어서 먹으시면 어떠냐고. 그게 섞일까요?
물도 자기의 성질이 있고, 네. 자, 그런데 지금 오염되어 있는 물은 이 클러스터, 즉 분자가 큽니다. 근데 신기하게 이 강한 자력선을 통과하잖아요. 어떤 기계가 아니에요, 이건요. 그냥 강한 자석, 우리가 이게 다 땅에 있는 자원들이에요. 지금 뭐 희토류라고 하는 이 자석 굉장히 강해요. 이 자석을 통과하잖아요. 땅에서 우리가 지금 먹는 물은 자력선에 있는 물인 거 아시죠? 다시 말씀드리면 땅에 있는 자력선에 있는 물인데 그게 오염이 되면서 자력선에 그 오염이 되면서 분자 구조가 커졌다고. 근데 이게 자력선 통과하면은 신기하게 분자가 저렇게 작아져요. 컸던 분자가 작은 분자로 됩니다. 이걸 나노화된다 이런 표현을 해요. 이렇게 미네랄 성분, 뭐 수돗물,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자기 처리 전에 있는 물의 크기는 굉장히 큰데요. 굉장히 작아져요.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 덩어리를 여러 덩어리로 만들면 그에 담았을 때 더 많아지죠. 일시적인 효과로는 훨씬 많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산소나 미네랄들이. 우리가 보세요. 이만한 덩어리를 그릇에 올려놓은 것과 그거를 막 잘게 쪼개서 하면은 그 사이사이에 뭐가 공간이 있다 보니까 한 그릇을 몇 그릇을 만들 수 있어요. 맞죠? 설탕 한 덩어리를 막 이렇게 빻아서 놓으면은 더 커진다고요. 그러면서 양이 늘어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 이 자력선을 통과하면 물 분자가 작아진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몸의 시스템을 보면 물 속에 녹아있는 불필요한 화학물질을 체외로 배출하고 작은 클러스터의 순수한 물만 세포로 넣으려고 이제 작용합니다. 많이 그런데 세포가 생장하는 그 속도를 그 작용 시스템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오염된 물을 넣어서 이제 세포로 제공해요. 그러면 그때부터 몸속에 화학 물질들이 쌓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소가 물을 통해서도 쌓일 수 있다 없다? 네, 쌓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자화활수의 기원은 뭐냐면 이 빗물이 산에 내려서 계곡에 흐르고 땅속에 스며들고 자체 정화가 된다 그랬죠 아까요? 그러면 지구에서 방출하는 자력선을 받고 내려가면 물이 분자가 작아지면서 이런 물을 보통 육각수라고 말합니다. 네, 육각수라 말해요. 오염되고 나서 오염된 이후에 이 물의 분자에 화학 물질이 끼어들면서 이 물의 클러스터가 커지면서 오각이나 사각의 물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시는 물이 이만큼 중요해요. 만약에 내가 아토피가 있다, 피부 질환이 있다 그러면 물 분자가 큰 것을 먹으면 안 낫는데 작은 물을 먹으면 굉장히 잘 낫는 거예요. 그 이유가 들어가는 뭐가 빠르니까, 흡수력이 되게 빠르니까요.
이건 서울대학교에서 입자 크기를 비교했는데 자화활수에서 여러분들 지금 떠 드시는 물 있죠? 가장 작은 게 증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물을 떠다 놓으면 물이 나중에 그 공기방울 같은 게 되게 많은 거 볼 수 있어요. 물을 목욕탕에다 받잖아요. 그 욕조에다 받아 놓잖아요. 그러면 마치 거기에 콜라 사이다가 막 기포가 생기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기포가 엄청 많이 보여요. 그게 이제 물 분자가 자화 활수 처리가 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몇 메다까지 가냐면요, 70m까지 가요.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